어제 시간 관계상 밸런스 게임을 못했어요. 우리가 낮에도 게임하고 밤에도 좀 이따가 심심하면 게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어제 잘렸어요. 하지만 오늘은 준비를 해봤지. 자, 지금부터 호이의 밸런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호이 호이 밸런스 타임. 자, 저는 밸런스 게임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늘 하는 말이지만 굳이 왜 골라야 돼? 라는 말을 늘 하지만 오늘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궁금한 거, 나한테 궁금한 걸 적어준 거죠? 네. 자신감이 없어. 적어준 거 맞아?
네.
그래, 어떤 게 궁금한지 한번 봐볼게요. 자, 왼쪽에서부터 각으로 다 보겠어.
오.
딸기에 고추장 찍어 먹기, 이걸.
우와. 딸기 고추장?
음식 갖고 장난하면 안 돼! 나 먹을 거에 진심이야. 회에 딸기잼 발라 먹기. 가능한 걸 물어보는 거죠? 밑에 건 가능해. 회에 딸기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회가 약간 무맛이잖아요. 약간 담백한데 그냥 씹는 맛이잖아요. 뭐 딸기잼 먹을 수는 있어. 딸기에 장난치지 마세요. 나 딸기에 진심이야. 어제도 먹었고 오늘도 먹었어, 딸기. 딸기는 그냥 먹어요. 고추장만 빼자. 된장 고추장만 뺍시다. 간장도 찍지 말고. 어디 보면 쭉 한여름에 뜨거운 국물 호로록 아니면 한겨울에 팥빙수 <laughs> 오도루? 오도록? 오도독? 아, 오도독? 난 이런 것도 몰라? 아, 한여름에 뜨거운 국물 호로록, 한겨울에 팥빙수 둘 다 할 수 있어. 왜요? 이게 왜 뭐가 이상한 거야?
아니요.
둘 중에 뭐가 더 좋냐고?
네.
둘 다 좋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골라야 돼요.
더 좋은 거? 이걸 어떻게 골라? 아니 왜 식사랑 디저트를 그냥 식사 하나 디저트잖아. 식사 식사 디저트 디저트 하면 내가 고르지. 한여름에 뜨거운 거 호로록 먹고 너무 더워서 팥빙수 먹으면 안 돼? 예. 넘어가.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넘어가. 후라이드. 하나만, 왜냐면 후라이드는 양념 찍어 먹으면 되잖아. <laughs> 너무 간단해. 자, 20살 호영이 그리고 60살 호영이. 60살 안 돼봐서 몰라. 20살 호영이. 이거 뭐야? 볼하트 사진 올리기 안 해, 이거. 자, 오늘은 밸런스 게임 아닌 밸런스 게임 하네? 이거 어떻게 알고 적어놓은 거예요? 자, 우리 팬들이 다른 아이돌과 함께 밥을 먹을 때 깻잎을 떼. 너희가 다른 아이돌한테 가서 깻잎 떼준다고? 될 것 같아? 같이 밥 먹지 마. 어디? 안 돼. 사랑했던 아이돌 되기. 마지막으로 사랑했던 아이돌 되기. 아, 가장 사랑했던 아이돌 되기. 마지막으로 사랑했던 아이돌 되기. 와, 너무 슬퍼. 이거 버려. 우리 하는 거 하지 말자. 피자에 소주, 치킨에 소주.
오.
으아! 피소.
와, 필수.
오빠 솔로 활동. <laughs> 이거는 왜 저걸 안 해놓고 밸런스 게임을 안 해놓고 왜 원하는 걸 적어놨어? 오빠 솔로 앨범 언제 내요? 이거는 밸런스 게임이 아니잖아. 자, 4시간 기다리고 MD 품절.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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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탠딩 3시간 대기 입장 후 화장실. 우와. 어? MD지. 왜냐면 이건 없는 거잖아. MD일 것 같은데? 나도 MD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진짜 다 경험이 있구나. 미안합니다. 내가 미안해. 자, 윤계상의 쓰던 칫솔. 이야.
김태우가 신던 양말.
김태우의 쓰던 양말. 근데 밑에 뭐라고 써놨는지 보였어요? 둘 다 젖음.
누구야? 나와. 누구야? 누구야? 2층이야? 왜 이렇게 자신있게 손을 들어? 하지마. 가능한 거? 칫솔은 될 것 같아. 현실적으로 저기 미안한데 젖은 양말 신을 수 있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엄마 아빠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걸 왜 물어봐 이거? 자, 콘서트 신정에 밤새서 콘서트 하기, 그리고 라이브 방송하기. 아, 신정에
신정?
이
무슨 말이야?
원하는 거 쓰지 마. 넘어가. <laughs> 우리 봐봐. 하는 거 하지 말자고. 안 돼. 자, <laughs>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기? 이게 왜 궁금한 거야? 둘 다 불가능하지 않아요? 둘 다 불가능. 아, 가능. 8만 대장경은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면 죽어요. 그 위에 거 해야겠네. 태우 오빠 성대 vs 쭈니 오빠 댄스. 태우 성대. 태우 성대죠. 태우는 성대가 너무 부러워. 와, 진짜 두꺼워. 진짜 부러워. 자, 하루에 3번 문틈에 발 찍기. 하루에 3번 레고 밟기. <laughs> 미치겠네. 상상을 잠깐만. 빡! 아! 빡! 이 와중에 나은 게 있어요? 와, 대단하다. 빡! 레고. 아, 레고를 제대로 안 밟아봤구나. 어렸을 때 이렇게 동그란 구멍도 난 적이 있는데. 레고로 하겠습니다. 예. 자, 어디 보자. 개성형이 많이 나오네. 윤계상과 5살 돌아가 친구 되기. 지금처럼 형 동생으로 하기. 형 동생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건 뭐 다시 룸메이트를 골라야 한다면 개성형. 뭐 그냥 그렇다고요. 자, 하나를 꼭 먹어야 한다면 토마토 맛. 내가 읽은 게 맞아요?
원래 밸런스 게임이 이렇게 더러운 거예요? 아프고 더럽고? 이거를 근데 만약에 이 질문을 들으면 골라? 넘어가. 어우, 저 이 글자 읽기도 싫어.
버려.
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평생 키 100cm. 평생 몸무게 100kg. 아이, 참. 아니, 왜 이렇게 작네. 진짜 100kg가 나을 것 같아. 귀엽기라도 하지. 돈 안 받고 펜지랑 지오디 콘서트 아니면 펜지가 해주는 콘서트. 펜지가 해주는 콘서트. <laughs> 아, 너무, 너무 좋다. <laughs> 이거 너무 그냥 고를 수 있어. 자, 원피스 속 캐릭터가 된다면 루피, 고무고무 루피 아니면 삼도류 조로. 난 뭐 고를 것 같아?
루피.
아, 조로지. 루피는 내가 좋아하는 거고. 조로가 더 멋있어. 루피는 수영을 못해. 난 수영을 좋아해. 그 늘어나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조로. 너무 서운해하지 마, 비트. 당연히 펜지니까. 뭐 이게, 이건 미안합니다. 자, 어디 보자. 나 이게 다 읽어도 되는 거야? 이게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 예. 여행 가서 라면은 못 참지. 아니면 여행 가서 김치는 못 참지. 아, 잠깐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먹어? 왜? 둘 다 안 먹어도 되는데? 여행 가선 현지 음식 먹기. 와, 아니 방금 방청객인 줄 알았어. 이게 참 지저분한 게 많구나. 같은 양말 한 달 신기, 같은 속옷 일주일 입기. 이거 버려! <laughs> 버려, 이거. 자, 평생 치킨만 먹기, 평생 라면만 먹기. 그러네. 이거 굉장히 어렵다. 평생 치킨을 먹고 평생 라면을 먹어. 와, 쉽지 않네. 나 쓸데없는 게 되게 고민 많이 해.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야. 잘 생각해봐. 치킨은 느끼할 수 있어. 하지만 단백질이 많아.
라면은? 치킨도 종류가 많아. 어! 미안해, 못 고르겠, 잠깐만. 이거 근데 전제 조건 하나만 주세요. 살이 안 찐다면. 살이 안 찐다면. 그럼 라면인데 난. 살이 안 찌면 라면. 맞아요. 이리 먹고 저리 먹고 볶아 먹고 삶아 먹고. 예. 언제까지 할까요, 우리? 이거 하나만 더 보고 할까? 자, 스톱해줘. 이거 안 읽게 됐어. 이게 뭐야? 6시간 발라드 노래 부르기, 6시간 댄스 노래 부르기. 가능, 발라드는 가능할 것 같은데 댄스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에 저거 있어. 우리 어제 하던 거. 불멍, 물멍. 내가 이거 테스트했는데. 뭐가 좋아? 나는, 저기 막 준비하는 소리가 들리거든. 불멍 해달라고. 근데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나는 물속에 들어가서 보는 물멍. 불멍? 불멍? 물멍? 해본 적이 없어서 불멍으로 할게요. 불멍. 이야, 어제도 나왔지만 이 아이는 불이 좀 약해요.